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청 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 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청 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 같이 적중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청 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1월 6일 해외 축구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AES로 마대. 유에스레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로마는 지난 라운드에서 리그 선두인 인테르를 만나 분패했다. 루카쿠를 원톱으로 기용하며 수비를 우선으로 하고 역습에 나섰는데 원하는 결과를 이끌어내지 못했다. 디발라와 펠레그리니 등 주전 이선 자원들의 결장이 아쉬운 경기였다. 그러나 비슷한 전력의 팀 상대가 아니라면 충분히 화력으로도 승부를 볼수 있다. 잘레브스키와 크리스텐센 등 측면을 돌파로 넘어설 윙백들의 공격 가담이 좋고 벨로티와 에샤라위가 루카쿠를 지원할 수 있다. 레체는 시즌 초반 강팀 상대로 승점을 따내며 중상위권에 위치했다. 그러나 시즌이 갈수록 승점 추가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최근 5경기에서는 승점 2점 추가에 그쳤고 3경기에서 골을 넣지 못했다. 크리스토비치와 스트레페자 등이 골 결정력 부족에 시달리고 있다. 주중에는 세리에 비 팀인 파르마의배 코파 이탈리아에서 탈락하기도 했다. 로마의 승리를 본다. 레체는 주중의 파르마 상대로 전력을 다해 홈 경기에 나섰는데 완패하며 결과와 내용 모두 잡지 못했다. 이 경기에는 다소 지친 상태로 경기에 나서야 한다. 아우아르와 파레데스가 중원에서 점차 분위기를 잡을 것이고 루카쿠가 해결할 로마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AS 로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어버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로 비알레알 대 빌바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비아레아는 지난 라운드에서 그라나다의 원정승을 따냈다. 예상외로 난타전이 펼쳐진 경기였는데 투톱으로 출전한 헤라르드 모레노와 쇠를로스가 세골을 합작했다. 시즌 초반 안정적인 중원 경기력에도 불구하고 문전 마무리 불안으로 인해 승점 추가를 하지 못했는데 점차 기여를 올리고 있다. 주중에는 하브리그 팀 상대로 대승을 따내며 코파델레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다. 빌바오는 최근 두 경기에서 승리를 추가하지 못했다. 그러나, 바르샤 상대로 밀리지 않았고, 발렌시아 상대로는 경기를 압도했다. 시즌 초반 부상 여파로 다소 흔들리기도 했지만, 워낙 안정적인 전력을 자랑하는 팀답게 순위 유지를 잘했다. 주중에는 팀이 기대하는 윙어인 아두아레스의 멀티골이 터지며, 코파델레이에서 승리했다. 물론 두 팀은 멀티골을 터트릴 수 있는 팀이다. 그러나, 주중 경기 이후 휴식할 시간이 적었고, 비슷한 전력의 팀을 상대로 공격 일변도로 나서긴 어렵다. 수비 위주의 운영이 나올 수 있다. 니코 윌리엄스가 역습에 나설 빌바오 상대로 비아레알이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세 번째로 피오렌티나 대 유벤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지난 라운드에서 라치오에 패하며 선두권과 격차를 좁히지 못했다. 엠폴리의 일격을 당했기에 강팀 상대로 승리하며 분위기 전환을 노렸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의 전력을 다해야 한다. 이코네와 곤잘레스 등이선 공격수들이 경기 내내 활발한 돌파로 기회를 볼 것이고 은졸라와 벨트란이 골을 노릴 것이다. 유벤투스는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텐백을 앞세운 베로나에 고전했지만 종료 직전 터진 캄비아소의 결승골로 승리했다. 슈팅을 30개나 시도한 경기였음에도 육탄방어에 막히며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이 높았는데 캄비아소의 한방이 터졌다. 부상자가 많은 시기를 지나 밀리코와 키에사 등이 모두 돌아왔고 미레티의 성장세가 가파르다. 유벤투스가 밀란전 승리를 비롯해 3연승을 기록하는 등 최근 분위기에서는 월등히 앞선다. 그러나 피오렌티나도 홈에서 충분히 버틸 힘이 있다. 특히 수비보호가 좋은 던컨이 볼란치로 나서 수비라인과 같이 움직일 것이기에 유벤투스의 공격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어버 및 최종조합은 고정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조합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어버, 최종조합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하단 고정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니스대 스타드랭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리스는 개막 이후 무패를 이어가며 리그왕 선두를 질주 중이다. 최근 경기에서는 클레르몽을 원정에서 제압했는데 보우다우이의 골이 나왔다. 보가와 라보르드 개상을 비롯해 좋은 공격진도 있지만 이번 시즌 선전의 원인은 막강한 수비력인데 최근 홈 평균 실점이 0.2점에 불과하다. 무리뉴 제임 시절의 첼시를 보는 듯한데 토디보와 단테의 중앙 수비를 비롯해 바드가 측면을 잘 막아내고 있다. 레는 최근 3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개막 이후 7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 중이었는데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칼리무엔도와 블라스가 이끄는 공격진의 장기간 부상으로 빠져 있던 테리어도 합류해골 사냥에 합류했지만 기대만큼 성적은 나지 않고 있다. 리그 선두를 질주하는 니스의 기세가 대단한 건 사실이다. 마치 파리생 제르망을 제치고 우승을 차지했던 리를 떠올리게 할 페이스다. 그러나 니스는 테렌 모피가 기대만큼 마무리를 하지 못하며 골 결정력은 아쉽다. 브리고드와 마티치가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올 렌이 쉽게 실점하지 않을 수 있다. 이번 경기, 최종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마지막으로 레알 마드리드 대 라이오 바이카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레알은 지난주 원정 경기에서 시즌 최고의 승리를 거뒀다. 엘클라시코를 루캄프에서 치렀는데 선제골을 내줬음에도 21세 이하 최고의 선수로 선정된 벨링엄을 앞세워 역전승했다. 그로 인해 바르샤에게 시즌 첫 패배를 안겼고 리그 선두를 유지했다. 그 승리 이후로는 비니시우스 주니어와 호드리고 등 주축 선수들과 2027년과 2028년까지 재계약을 이뤄내며 현재 전력을 유지할 수 있게 됐다. 라이언은 승리는 적지만 최근 무패를 이어가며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밀리던 경기에서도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뒷심이 있고 특히 중원전력이 좋다. 포레즈와 파테시스를 비롯해 트레오가 최전방과 중앙을 오가며 안정감 있게 경기를 운영 중이다. 레알의 승리를 본다. 리그 선두인 레알 상대로 라이어가 정면 승부를 피할 것이 유력한 경기다. 최전방에 나설 라울 데토마스 정도만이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이고 두줄 수비를 세울 수 있다. 그러나 발베르데와 벨링엄, 초호메니 등이 나설 레알 중원이 원활한 패싱 게임으로 상대 수비를 벗겨내며 기회를 만들 것이다. 나란히 재계약에 성공한 브라질 듀오의 마무리가 있을 레알이 승리하고 리그 선두를 유지할 것이다. 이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 주세요.